<laughs>
앵무새한테 또 말 걸어봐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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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안녕. 얘 나가려고 해. 나가고 싶어 해. 근데 얘 왜 못 날아? 아?
집에 있으니까 못 알지.
응. 얘 탈출 안 시켜줘?
어.
응. 아. 얘가 더 많이 노는데? 이렇게 했어. 왕관앵무새래 이름이. <laughs> 말 따라해가지고 신기하네. 안녕. 안녕. 어, 숙였다 또. 얘는 말 따라하나? 어, 얘가 더, 얘도 예뻐. 얘도 예쁘고. 우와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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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나중에 올 것이고 내년에 올 것이야. 어, 날개를 치지 마. 얘, 아빠 이거 봐. 엄마 이거 봐봐.
응.
얘 날개 세웠어. 어, 무서워.